삼십사억 여의도 아파트 십삼억 폭락, 집주인 화들짝, 직거래 늘었다. 오늘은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 바로 서울 여의도 등 핵심 지역 아파트의 가격 급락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한때 삼십사억 원에 거래되던 여의도 A 아파트가 십삼억 원 가까이 떨어진 이십일억 원에 직거래된 사례가 나오면서 서울 아파트 시장 전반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금액 하락은 주택담보대출 규제, 금리 인상 여파, 그리고 매수 심리 위축 등 복합적 요인이 작용한 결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의 육이칠 대출 규제 시행 이후 매매 시장에서 직거래 비중이 크게 늘었으며 이는 중개 수수료 절감뿐 아니라 세부담 회피 등 다양한 목적의 증여성 거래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금리 인상 기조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추가 하락 가능성에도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이처럼 직거래가 늘어나자 일부 집주인들은 당초 희망 매도가에서 큰 폭으로 가격을 낮춰 거래를 성사시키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으며 이에 따라 기존 매물 가격에도 연쇄적인 하락 압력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소비 쿠폰 이공삼공은 생필품 아닌 이것에 썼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정부의 경기 부양 목적으로 지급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실제 부동산 시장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 사십 대에서 육십 대는 주로 외식과 생필품의 소비 쿠폰을 사용한 반면 이십 대와 삼십 대는 외식 또는 휴대폰 등과 같은 품목에 더 큰 비중을 두었습니다. 이와 같은 소비 패턴 변화는 향후 내수 경기, 특히 자영업자 및 임대업이 밀집된 상권 부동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실제 소비 쿠폰 발급 십팔 일 만에 전체 지급액의 구십오 퍼센트가 소진되었으며 팔조 칠천억 원이 시장에 풀리면서 아파트 인근 상가와 오피스텔, 소형 주택의 매매 및 전월세 가격에도 단기적인 움직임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공삼공 세대의 소비 변화가 고정 주거지 혹은 장기 거주처보다는 외식 및 외부 활동 소비가 더 활성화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향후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상가, 오피스텔 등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질 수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임대주택 당첨, 젊은 세대엔 행운, 계층 이동 문제 대두. 세 번째 뉴스입니다. 최근 정부 정책 변화와 고금리 여파로 임대주택 당첨에 대한 젊은 세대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지 않니? 우리가 임대주택에 당첨될 정도로 가난해서라는 온라인상의 자조 섞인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 서민층을 보호하기 위한 임대주택 정책이 최근엔 청년, 신혼부부, 취약계층 등 다양한 대상으로 확대되면서 안정적인 주거를 선호하거나 재산 형성에 어려움을 겪는 젊은 세대들이 대거 몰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이 계층 상승 사다리의 붕괴, 임대주택의 복지 성격 재정립, 그리고 공공주택 공급 정책의 변화를 촉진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동시에 민간 임대주택의 전월세 가격에도 영향을 주며 부동산 임대차 시장이 더욱 세분화될 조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사 강사 출신 유튜버까지 전대 출입금지, 보수 진영 갈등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 네 번째 이슈는 정치권 소식이지만 부동산 시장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최근 전한길 등 유명 보수 유튜버가 주요 전당대회 현장 합동 연설회에서 제지당하면서 정치권과 유튜브 등 온라인 미디어 간 갈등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정치적 대립은 정책 불확실성, 입법 및 규제 방향 혼란, 심리적 불안 등으로 이어지게 되며 실제로 신규 분양 및 대출 규제, 청약시장, 투자 수요 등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정치 불확실성은 보수층의 부동산 시장 진입의 중요한 심리적 장벽으로 인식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정위, 포스코이엔씨 현장 조사 하도급법 위반 혐의, 건설업계 긴장. 마지막으로 건설산업 전반에 큰 충격을 주고 있는 뉴스입니다. 최근 공정거래위원회가 잇따른 산재 사망사고가 발생한 포스코이엔씨에 대해 하도급법 위반 혐의로 현장 조사를 벌였습니다. 이로 인해 대형 건설사의 전방위적인 법제도 및 현장 시스템 정비 압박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건설면허 취소나 공공입찰 금지 등 제재 방안을 지시한 바 있으며 정부는 전국 포스코이엔씨 건설 현장 전수조사, 합동 단속에도 돌입했습니다. 이는 건설사 부동산 프로젝트의 일정, 공급, 분양 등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 확산으로 더딘 미분양 해소, 신규 투자 위축 등 연쇄 반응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결론. 지금까지 국내 부동산 시장의 단기 충격, 직거래 증가, 세대별 소비 변화, 임대주택 이슈, 정치 불확실성, 건설업계 규제 강화까지 최근 이슈를 중심으로 짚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주택가격 변동성, 젊은 세대의 주거 안정화, 정책 변화, 시장 심리에 주목하셔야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자산관리와 현명한 투자를 위해 날카롭고 신속한 부동산 경제 뉴스를 계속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